아, 몇 회째야 이게. 아, 이거 어쩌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어? 야, 응?
어?
야, 담배 좀 한 대 피고.
<laughs>
나 화장실 좀 갔다 옴.
슉. 다시 폐기. <laughs>
어! 야, 씨, 뭐야! 어! 어! 야, 잠깐.
드디어 공격을 함?
아니.
갑자기 정신을 차림.
아! 아!
갑자기 빅다를.
갑자기 배북을 치네.